장수군 출신 성향이나 이념 혹은 사고체계 등이 같은 사람을 임명하는 것을 의미하는 코드 인사는 서로 뜻을 이해하는 사람들이 팀을 이루어 일을 하면 효율적일 수 있다는 장점도 있지만 부정적 결과로 인한 피해가 더 큰 사실입니다. 이명박 정부의 부실한 인사검증 시스템에 비롯된 고소영, 강부자 내각이라는 코드 인사는 MB 정권의 가장 큰 실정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고위공직자나 기관장 임명에 있어 제대로 된 인사검증 시스템이 도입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민선 사기 이후 전라북도에서 기관장이 임기를 채우지 못한 기관은 총 6곳으로 이들 기관장의 임명을 전후하여 언론의 비난의 목소리가 많았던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질문하겠습니다. 지방자치단체 출연기관장 임명에 대해 인사권 전횡, 실적 부진 등의 비판에 대해 인사권자로서 어떤 견해를 갖고 있으신지 답변 바라며, 혹은 혹시 이에 대한 개선책을 고민해 보신 적이 있으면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전라북도에서는 2004년 인사청문회 조례 제정을 했지만 도지사의 무효 확인 소송에서 지방자치단체 장으로 하여금 지방자치단체가 설립한 지방공기업 등의 대표에 대한 임명권의 행사에 지방의회 인사청문회를 거치도록 한 조례안이 지방자치단체장의 임명권에 대한 견제나 제약에 해당한다는 이유로 법령에 위반된다는 대법원의 판례가 있었습니다. 지방자치법, 공기업법, 지역신용보증재단법 등의 근거로 내려진 결정이었습니다. 당시에는 인사청문회를 도입해야 한다는 여론이 있었지만 법적인 문제로 인해 인사청문회 도입은 사실상 무산되었습니다. 그 후 2010년 전라북도 의회가 다시 지방공기업 기관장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도입을 추진해 전국 시도의회 의장단 협의회에서 지방공기업 사장 인사청문회 도입을 위한 지방공기업법 개정 건의안을 채택해 행안부에 공동건의안으로 제출한 상태에 있습니다. 이러던 중 경상남도와 경상남도의회에서 인사청문회 근본 합의 사례는 상당히 주목해야 할 만합니다. 경상남도에서 지방공기업 인사청문회가 도입된 것은 지난해 말 보궐선거를 통해 당선된 홍준표 경남지사와 경남도의회가 도 출자 출연기관장 임명 전 도의회 상임위원회 의견 청취에 관한 협약을 체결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 협약에 의해 지난 7월 7일 경남발전연구원장과 람사르 환경재단 이사장 내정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가졌습니다.
출자, 출연기관장 임명 때마다 되풀이하는 도지사의 정실인사, 보훈인사 논란을 차단하기 위한 두 기관이 합의한 노력에 대해 경남도민들은 박수를 보냈습니다. 경상남도 사례에 대한 도지사의 견해를 밝혀주시고 전라북도 출자 출연기관장 임명에 대해 의회와 사전 협의할 의사가 있으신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임명 전 합의에 이어 경남도의회에서는 임명 후 인사검증을 위한 경남도의회 경상남도 산하기관장 인사검증위원회 운영에 관한 조례안 제정에 들어갔습니다. 이 조례안을 보면 경남도가 설립한 공사, 공단, 재단의 기관장을 도지사가 임명한 후 40일 이내에 기관장의 직무수행 능력 등을 검증하고 검증보고서를 제출하도록 명시하고 있습니다. 인사검증은 도지사의 인사권을 침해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기관장의 직무수행 능력과 전문성, 도덕성에 주안을 두고 인사검증을 위해 기관장은 결과 공개 동의서, 임용 과정에 냈던 서류, 직업, 학력, 경력, 연구실적, 기술, 자격 관련 증명서류, 기관 운영 계획서, 병역, 재산, 세금 납부, 범죄 관련 증명자료 등을 도의회에 제출하면 도의회는 기관장으로부터 사실 그대로를 말하겠다는 선서를 받은 뒤 6시간 동안 질의를 할 수 있고 2시간 이내로 질의 시간을 연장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지사께 묻겠습니다. 기관장 임명 후 도의회 인사검증에 대한 지사님의 견해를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인사청문제도는 단체장의 인사권을 제약하는 것이 아니라 임명권자의 전행적인 인사권을 견제하며 독단적인 정책 운영을 감시하려는 것입니다. 도민의 여론을 반영한 법을 넘어선 도지사와 경상남도의회의 합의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공로연수원제에 대해서 묻겠습니다. 안방에서 놀고 먹는 공무원 공로연수제도의 개선이 무엇보다도 필요합니다. 고위공직자 한 명이 공로연수에 들어가는 예산이면 두 명의 신규 공무원을 채용할 수 있는 액수입니다. 모두 후배들의 길을 터주기 위해 공직생활을 마무리한다며 공로연수에 들어간다지만 진정 후배를 위한다면 명예퇴임이 맞습니다. 상위직 위주로 운영되고 있는 상황도 불만입니다.
공로연수제는 1993년 당시 행정자치부 얘기로 중앙 및 지방자치단체 공무원을 대상으로 정년 퇴직일을 기준으로 사무관 이상은 1년, 6급 이하는 6개월 전에 본인 희망에 따라 공로연수를 하는 제도로 시작되어 지금은 정년 퇴직일 전 6개월 이상 1년 이내인 5급 이상 경력직 공무원에 한해 현업 근무 수당을 제외한 급여를 당사자에게 지급하고 있는 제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실제 도입 당시의 취지는 본인의 의사에 따라 자격증 취득, 취업 정보 획득, 기술 습득 등의 다양한 사회적 적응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공직자에게 제2의 인생을 시작할 수 있도록 마련한 제도이었지만 대부분 공로연수가 개인의 선택에 맡겨져 있고 체계적인 교육 프로그램은 전무한 상태에서 안방 근무로 성질이 변경된 지 오래되고 매해 열리고 있는 공로연수 기념식은 이미 그 의미가 퇴색한 행사로 전락했습니다. 20년 전부터 인사적체를 해소한다는 명분으로 전국 지방자치단체들이 도입하면서 언제부턴가 공직 관행으로 굳어져 예산 낭비적 요소가 있다며 감사원이 제도 개선을 촉구하고 행정안전부도 지자체 운영 개선을 요구했지만 여전히 관행으로 반복 실시되고 있습니다. 최근 5년간 전국 16개 시도의 공로연수 인원은 모두 7,034명으로 나타났으며 이 기간 동안 이들에게 지급된 보수는 대략 4,200억 정도로 파악되었습니다. 전라북도의 본청의 경우 공무원 공로연수제도에 따라 2011년도에 19명에게 13억 7,466만 원, 2012년도에는 19명에게 14억 838만 원, 2013년엔 현재 10명에게 1, 2월 급여 1억 5천여만 원을 지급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문원동 유임금이라는 낡은 제도인 것만큼은 확실합니다. 이에 묻겠습니다. 본의원의 주장에 대한 지사의 솔직한 견해를 밝혀주시고 문제의식을 느껴 공로연수제 개선 내지 폐지에 대해서 접근한 적이 있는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사 적체 해소 방안이라는 내부적 견해에 대해서는 단기적 처방에 불과할 뿐 1년만 운영하지 않는다면 현재의 상황과 같아지게 됩니다. 중앙부처에는 공로연수제가 거의 사라졌고 공로연수제를 폐지하는 자치단체도 늘고 있습니다. 직원 월급도 제대로 주지 못할 재정이 열악한 지방자치에서 현실을 외면한 채 일하지 않는 공무원에게 수천만 원씩 주는 것은 특혜이며 전형적인 예산 낭비 사례로 사회적 규례에 맞지 않다는 판단합니다.
20년 이상 아무런 문제의식이 없이 유지되어온 공무원 공로연수 제도의 개선 여부를 이제 공론에 붙여야 할 때가 됐다고 본의원은 판단합니다. 이에 묻겠습니다. 퇴직 예정자들의 사회봉사 프로그램 또는 재교육 전문기관과 연계하되 단계적으로 폐지한다는 본의원의 주장에 대해 지사님의 견해를 밝혀주시고 개선 의지가 있다면 큰 틀에서 방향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공무원 파견에 대해서 묻겠습니다. 파견은 공무원이 소속을 바꾸지 않고 일시적으로 다른 기관이나 단체에 근무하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정부 기관 외의 기관에서 국가사업을 수행하거나 다른 기관의 업무 폭주로 인해 행정지원이 필요할 경우, 그리고 국내외 연구기관, 민간기관 및 단체에서의 관련 업무 수행 필요성이 있거나 또 능력 개발이나 국가정책 수립과 관련된 자료 수집 등이 필요할 경우 2년 안에 파견할 수 있으며 1년 범위 내에 연장 가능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전라북도 파견 공무원은 2011년 24명, 2012년 19분, 그리고 2013년 15명으로 본의원이 확인하였습니다. 파견 공무원 중 본의원은 전라북도 산하 기관 파견자 현황에 대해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전라북도 산하기관 파견자들의 퇴직 시점을 불과 수개월 혹은 수년 앞둔 시점에서 파견되고 있으며, 이들은 복귀 후 대부분 명예퇴직이나 공로연수 혹은 다른 기관으로 파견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에 묻겠습니다. 지사의 공무원 파견 기준은 무엇이고 무엇인지 답변 바라며, 퇴직 시점을 불과 얼마 남겨놓지 않는 시점에서 이들에게 기대할 수 있는 성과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진솔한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반드시 필요할 경우를 제외하고는 공무원 파견은 지양돼야 할 것입니다. 다시 묻겠습니다. 현행 파견 근무제도의 불합리한 점과 파견 필요성 등을 면밀히 검토해 가능하면 파견을 최소화하고 불효 불급한 파견은 지양해야 된다는 본의원의 판단에 지사님의 견해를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인사행정에 관해 질의하겠습니다.
전라북도는 매년 1월과 7월에 정기적으로 실시하던 인사 시스템을 개선해 2월과 8월에 변경 실시하면서 정기 인사와 수시 인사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사 시기가 늦어지면서 중앙부처와의 인사 시기가 맞지 않아 5급 이하 교육 파견 복귀자가 근무 지정을 해야 하는 등 문제점이 야기되고 있으며, 얼마 전에는 시군에서 먼저 인사를 단행하는 등 비효율적이라는 여론이 팽배한 것으로 본의원은 파악하고 있습니다. 묻겠습니다. 전라북도와 같이 정기 인사를 2월과 8월에 실시하고 있는 광역단체는 현재 세 곳에 불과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최근 업무 실적을 승진 인사에 반영하기 위해 재조정했지만 장점보다는 단점이 많은 것으로 파악되는 바, 현행 시기를 재조정할 계획은 없으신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2013년도 상반기 전보 인사 기준을 보면 업무 연속성을 위해 전보를 최소화하고 현부서 4년 이상 근무자를 전원 전보시킨다는 원칙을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4년간 상반기 단행된 정기인사 전보 기준을 보면 2011년도에 전보 제한 기간을 1년으로 했다가 다른 시기에는 2년으로 적용했습니다. 사업소 장기 근무자가 대상이 되기도 했던 시기가 있었는가 하면 업무 연속성을 위해 전보 최소화를 기준으로 삼기도 했습니다. 인사원칙 기준이 시기마다 상황마다 다르게 적용됐던 것입니다. 그래서 청내에는 선 인사 단행 후 인사원칙 마련이라는 웃지 못할 소리들이 돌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묻겠습니다. 원칙 없는 인사행정에 대해 전라북도 공무원의 불만에 대하여 도지사께서는 알고 있으신지 답변 바라며, 이에 대한 개선 의지가 있는지 답변 바랍니다. 인사원칙을 마련했으면